서울대, 연세대, 성균관대, 건국대, 홍익대, 저희 센터큐가 이뤄낸 실제 대학 합격 사례입니다. 상위권이었지만 공부 포기에 등교 거부, 하위권, 중위권 학생들까지도 다시 공부를 시작하고 열공하게 만들어 지난 십오 년간 대학에 진학, 심지어 최상위 대학 합격 사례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기적 같은 사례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센터큐가 제시하는 단계 학습법만 잘 알고 체화시키면 부모님의 자녀도 공부, 대학 합격 해낼 수 있습니다. 공부 시작하는 것이 정말 힘들죠. 몇 시간씩 꾸준히 앉아있는 것도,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씨름하며 해결하는 것도, 그 과정을 몇 시간 며칠이고 반복할 줄 아는 것도 해본 적이 없으면 시작조차 어렵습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게 공부 습관입니다. 공부법을 모르는 학생이 공부 습관을 만들 때의 핵심 포인트, 바로 단계적입니다. 첫 번째, 학습 기반을 쌓고, 두 번째, 학습 습관을 만들어 안착시키고, 세 번째, 학습 목표를 반복적으로 달성하는 이 세 가지 큰 흐름을 단계적으로 밟아가야만 합니다. 이 흐름을 꾸준히 버티기만 한다면 성적은 반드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들을 수행하는 방법과 버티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지원센터큐가 해결해 드립니다. 첫 번째 단계인 학습 기반 쌓기. 어떻게 진행해야 할까요? 공부법을 모르는 하위권 학생들은 생활 자체의 패턴이 없거나 공부를 잘하는 상위권 학생들이 무너진 경우에도 생활 자체가 붕괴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시간 활용에 대한 스스로의 기준, 어떻게 다시 회복해야 되는지조차도 제대로 알고 있지 않습니다. 생활이 무너져 있고 시간을 제대로 활용할 줄 모르니 공부를 하려고 해도 효율적으로 하지 못하고 심지어 시작조차 어려워하죠. 생활 패턴과 시간 활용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잡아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센터큐는 황금률을 기준으로 삼아 아이들의 학습 기반을 다집니다. 첫째, 부모님께 예의. 아이가 부모님께 욕설이나 폭언을 하고 있다면 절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문제 행동이나 불법 행위를 하고 있다면 절대 공부에 재미를 느낄 수 없고 공부를 시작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를 명확히 잡아줘야 합니다. 부모님께 기본 존댓말을 사용하도록 하고 욕설 및 폭언을 금지시켜야 합니다. 이를 어기고 예의 없게 행동할 때는 아이에게 주고 있는 물질적인 혜택을 통제해야 합니다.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황금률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생활관리. 학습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는 생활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방정리, 공용공간 정리, 취침 및 기상시간 관리까지 이끌어줘야 합니다. 시간을 설정할 때의 핵심은 약속 구조 설정입니다. 취침 시간과 기상시간을 설정하되 이를 지켰을 때의 혜택과 어겼을 때의 페널티를 명확히 설정하고 약속한 내용에 따라 혜택과 페널티 구조를 반복적으로 실행하며 생활관리를 이끌어야 합니다. 황금률의 첫째, 부모님께 예의와 둘째, 생활관리가 잡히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셋째, 실행 가능한 자기개발, 즉 학습을 시작합니다. 이때 다음 단계인 학습 습관 안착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학습 습관 안착시키기, 최적화된 목표, 사소한 보상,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삼십 분도 공부하지 않던 학생이 바로 네 시간, 일곱 시간을 공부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학습 습관을 안착시키는 단계에서는 공부를 무리하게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공부의 재미를 느끼는 정도로 학습을 진행해 줘야 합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을 적용해 보세요. 첫째, 최적화된 시간과 진도 설정. 하루에 단 삼 분만 공부해도 괜찮습니다. 학습 진도가 현재 학년과 맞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초등학교 수준부터 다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팔십 점 이상 받을 수 있고 쉽게 자신감을 느낄 만한 내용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자신감이 생기고 공부를 할 재미가 생깁니다. 저희 센터큐는 행동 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각 학생에게 가장 최적화된 학습 시간과 진도를 설정하도록 합니다. 공부 자체에 흥미를 느껴 장기적으로도 공부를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건 바로 학생에게 개별적으로 최적화된 학습 시간과 진도를 맞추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소한 보상 제공. 최적화된 학습 시간과 진도를 잘 수행하고 있다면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의 작은 용돈, 좋아하는 간식, 소소한 칭찬 등 사소한 보상을 제공해주세요. 너무 크지 않게 작은 보상으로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돈을 또는 큰 보상을 허락할 경우 오히려 보상만을 누리고 공부는 지속하지 않는 역효과가 발생합니다. 셋째, 매일매일 꾸준한 학습 실행. 이 과정을 꾸준히 매일매일 이끌어주세요. 매일매일이 중요합니다. 저희가 추천드리는 것은 월, 화, 수, 목, 금, 일요일 주 육 일 진행을 추천드립니다. 날마다 진행해야 학습 습관을 형성할 수 있으며 그 습관이 쌓여야 성장이 제대로 유지되고 강화됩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종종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는데 주 이, 삼 회만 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아이에게 최적화된 시간과 수준으로 학습 목표와 계획을 잘 설정했다면 아이가 힘들어하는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 초도 공부하지 않는 아이였다면 삼 분, 십 분 공부가 처음에는 당연히 힘듭니다. 안 하던가 하면 힘들죠. 따라서 학습을 매일매일 일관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할 수 있는 공부를 삼 개월 정도 지속할 수 있다면 학습 습관이 안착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학습 목표 반복 달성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학습 목표 반복적으로 달성하기, 최적의 학습 플랜을 통한 피드백, 진로 설정. 보상을 통한 재미로 학습 습관을 안착시켰다면 다음으로는 공부 자체에 흥미를 느끼게 해 장기적인 학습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먼저 학습 데이터를 통해 최적의 학습 플랜 설정이 중요합니다. 삼 분으로 시작한 학습 시간을 세 시간, 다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상으로 이끄는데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학습 데이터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매주 학생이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진단 테스트를 진행해 주세요. 테스트 결과를 기반으로 아이가 어떤 단원에 강하고 약한지를 기록해야 합니다. 아이가 학습에 집중하는 매일매일 제대로 된 공부 시간과, 저희는 이걸 순공 시간으로 부르는데 순공 시간과 시간에 따른 학습 집중도를 기록해놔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시각화하는 과정이 중요한데요. 이를 통해 학생의 학습 패턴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 데이터가 제대로 누적이 된다면 학생이 공부해야 할 진도와 집중도가 가장 좋은 시간대 등등이 자연스럽게 유추되기 시작합니다.
이에 맞춰 구체적인 학습 계획을 주 단위로 설정하시면 효율적이고 장기적인 학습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희 센터큐는 각 학생의 학습 상태를 날마다 기록하고 분석하여 개별 최적화된 학습 계획을 수립해주고 있습니다. 학습 시간 추이를 계산하고 평균 성적을 기록하며 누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이 목표하는 대학 진학을 위해 어떤 공부를 얼마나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제시하고, 또한 진행한 공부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결과, 즉 성적 향상을 예측하며 정확한 로드맵을 제공하고 체계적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그런 공부를 하기 싫어하던 아이들도 저희의 계획을 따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며 여섯, 일곱 시간까지 학습으로 성장해 나아갔다면 진로 설정을 통해 여덟 시간 이상의 학습으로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학습의 최종 목표, 진로 구축, 설계, 달성입니다. 학습 시간이 늘어날수록 학생의 사고방식 수준 또한 함께 상승하기에 이에 준하는 학습의 동기가 명확히 설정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는 진로 프로그램을 통해 실무자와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생 스스로 자기소개서와 미팅에 필요한 질문지를 작성하면 저희 센터큐가 학생의 기질과 진로에 적합한 실무자를 연결해 일 대일 미팅을 진행합니다. 학생은 진로에 대한 명확한 방향성을 얻고 자발적으로 공부에 대한 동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친 학생들은 놀라운 변화와 성장을 이루어내게 되고요. 일일 평균 학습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심지어 열 시간까지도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 저희 센터큐의 삼 단계 학습법만 체화시킨다면 상위권 대학 진학은 물론 원하는 진로 설정과 달성 저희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학생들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요. 이 삼 단계 학습법을 제대로 진행해 나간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더욱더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황금률을 통해 학습의 기반을 다지고, 둘째, 공부하는 재미를 활용해 학습 습관을 만들고, 셋째, 학습 데이터 기반의 피드백과 진로 설정으로 학습 목표를 달성하는 단계까지 한 단계씩 순차적으로 적용해 보시고, 만약 막힐 때마다 잘 안 되는 포인트가 있을 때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센터큐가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의 가이드를 열심히 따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너무 막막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센터큐에 상담을 문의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마세요. 지원센터큐가 해결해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